마마무 화사가 유월 이십구일 오후 여섯 시 첫 솔로 앨범 마리아를 발표했는데요.
Maria, Maria, Maria.
화사는 데뷔 육 년 만에 발표하는 첫 솔로 앨범인 만큼 오랜 시간 심혈을 기울여 자신만의 색깔이 담긴 앨범을 완성했습니다. 강렬한 퍼포먼스가 부각됐던 화사는 여기에 공감과 위로까지 더했습니다. 화사의 첫 미니 앨범 마리아의 해외 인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화사의 첫 미니 앨범 마리아는 발매 직후 미국, 오스트리아, 브라질, 브루나이, 캄보디아, 콜롬비아, 캐나다, 코스타리카, 홍콩, 멕시코, 오만, 필리핀, 러시아, 사우디 아라비아, 싱가포르, 슬로베니아, 스페인, 스웨덴, 대만, 터키 등 전 세계 아이튠즈 톱 앨범 차트 이십 개 지역 일 위에 올랐습니다. 특히 국내 여자 솔로 아티스트가 미국 아이튠즈 앨범 차트에서 일 위를 기록한 것은 화사가 최초의 기록으로 그 의미를 더합니다. 또한 타이틀곡 마리아 역시 해외 전 세계 여섯 개 지역 일 위에 오른 데 이어 뮤직비디오는 유튜브 worldwide trending 이 위를 기록하는 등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외 유수 매체가 화사의 첫 미니앨범 마리아에 대해 집중 조명했습니다. 미국 유명 패션 매거진 TeenVogue는 마리아는 강렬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솔직하게 반영하며 그로 인해 자아 감각을 잃지 않도록 스스로 일깨운다고 소개했고, 음악 매거진 롤링스톤 인디아도 명성과 함께 오는 고군분투에 대해 묘사하며 스스로 일어서서 계속 싸우도록 격려하고 대중의 비난에 굴복하지 말라고 가르친다고 밝혔습니다. 마리아는 화사가 데뷔 육 년 만에 선보인 첫 미니 앨범으로 자신과 그리고 대중에게 들려주고 싶었던 소중한 이야기를 마음 한켠에서 꺼낸 일기장 같은 앨범입니다. 세상과 타인에게 상처받은 이들에게 진심으로 공감하고 위안을 건네는 등 화사만의 애정어린 메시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Maria, Maria,
한편 이천십팔 년 사월 로꼬와의 듀엣곡 주지마와
용기를 주지마.
지난해 이월 첫 솔로곡 멍청이에서도 작사, 작곡에 참여했던 화사는 이번 앨범에서도 타이틀곡 마리아는 물론 수록곡 Why와 엘엠엔 작사에 참여하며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노력과 열정을 쏟아냈습니다.
Why don't you let me? Why don't you let me? You let 우린 피하려고만 하잖아. 야야야야.
또한 이번 앨범에서는 전반적인 프로듀싱, 스타일링, 뮤직비디오 스토리 제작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독특한 음색의 보컬리스트에서 독보적인 퍼포머로 또 진심을 전하는 songwriter의 면모를 뽐냈습니다. 이렇듯 화사는 이번 앨범을 통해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